연일 치솟는 에너지 가격. 농민들의 부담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은 시설원예 농가 경영 개선의 출발점입니다. 스마트 온실 면적이 늘어나고 다양한 환경 제어 설비가 사용되면서 에너지 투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온실 환경과 생산량을 고려하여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실에서 에너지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온실 에너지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온실에 사용되는 에너지는 기존 방식과 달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거치면서 전력량이 기록됩니다. 온실 에너지 모니터링 시스템은 하드웨어, 웹서버, 정보 제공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스템에 설치된 터치 스크린으로 간단히 조작할 수 있습니다. 기록된 에너지 소비량은 온습도와 일사량 등 기상정보와 함께 웹서버에 저장됩니다. 농민은 에너지 모니터링 시스템으로부터 에너지 소비 현황을 다양한 형태의 그래프를 통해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웹서버에 저장된 에너지 소비 정보는 모바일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에너지 소비량을 예측하는 모델을 개발하였고, 온도별 에너지 소비량 예측과 의사결정을 지원함으로써 온실 에너지 소비량 10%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농업은 더 스마트해지고 효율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에너지 절감 기술, 국립농업과학원이 만들어가겠습니다.